AR Auto Reviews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초호화 럭셔리 세그먼트를 새롭게 정의하는 2026 메르세데스 마이바흐 Mythos에 대한 완전한 리뷰를 준비했습니다. 메르세데스 벤츠의 최상위 브랜드인 마이바흐는 언제나 최고의 기술력, 장인정신, 그리고 왕실급 럭셔리를 기준으로 삼아왔습니다. 그런데 2026년 형 Mythos는 그 모든 것을 뛰어넘어 오너에게 절대적인 프레스티지를 제공하는 새로운 차원의 플래그십 모델로 탄생했습니다. 이 차량은 한정 생산된 하이엔드 모델로서 희소성, 디자인, 퍼포먼스, 기술 모두가 완전히 다른 세계의 경험을 제공하며 럭셔리 자동차 시장에서 명실공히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외관 디자인은 단순히 고급스러움을 넘어서 예술 작품에 가깝습니다. 커다란 마이바흐 그릴은 크롬 디테일과 정교한 라인 패턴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차량 전면을 웅장함과 우아함으로 채웁니다. 라디에이터 그릴 위쪽에는 마이바흐 전용 엠블럼이 자리하고 있어 일반 메르세데스 모델과의 차별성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헤드램프는 초정밀 디지털 라이트 기술이 적용되어 낮과 밤에 상관없이 최고의 시인성과 아름다운 조명 패턴을 제공합니다. 보디 측면의 곡선은 마치 수작업 조각품처럼 유려하고 자연스럽게 흐르며 2톤 페인트 옵션과 맞춤형 마이바흐 컬러 선택은 오너가 원하는 대로 고급스러움을 극대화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대형 멀티 스포크 마이바흐 전용 휠은 차량의 존재감을 더욱 강조하며 도로 위에서 압도적인 품격을 보여줍니다. 실내는 말 그대로 궁정급입니다. 도어를 열고 들어서는 순간 조용한 private suite 같은 분위기가 형성되며 최고급 나파 가죽, 천연 우드, 메탈 인서트, 드라이버 중심의 차세대 마이바흐 실내 구성이 완벽히 조화를 이룹니다. 앞좌석과 뒷좌석 모두 단순한 좌석이 아니라 럭셔리 라운지 같은 감각을 제공하며 특히 뒷좌석은 항공 퍼스트 클래스의 감성을 그대로 담아냈습니다. 리클라이닝 기능, 발받침, 마사지 기능, 자동 온도 조절 등 오너를 위한 최상의 편안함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한 2026년 형 Mythos에는 최신 MBUX 하이퍼스크린의 업그레이드 버전이 적용되어 있으며 실내 전체를 감싸는 듯한 넓은 곡면 스크린은 다양한 정보를 직관적으로 제어할 수 있도록 구성되었습니다. 뒷좌석 전용 터치 디스플레이, 개별 컨트롤 패널, 고급 버버 퀄리티의 사운드를 제공하는 마이바흐 전용 오디오 시스템은 모든 탑승자에게 최고급 엔터테인먼트 경험을 제공합니다. Powertrain은 강력하면서도 부드러운 성능을 제공합니다. 2026 Mythos에는 V12 bi-turbo 엔진이 탑재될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최고 출력은 600마력 이상으로 예상됩니다. 이 엔진은 고속에서도 정숙성을 유지하며 마치 구름 위를 나는 듯한 주행 감각을 제공합니다. 4MATIC 사륜구동 시스템은 안정성과 접지력을 극대화하며 어떠한 도로 환경에서도 편안한 운전을 보장합니다. 서스펜션은 마이바흐 전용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노면의 작은 진동까지 흡수해 드라이버와 탑승자에게 거의 완벽한 승차감을 전달합니다.
주행 기술 역시 최고 수준입니다. 첨단 자율주행 지원 기능, 능동 안전보조 시스템, 360도 카메라, 디지털 키, 원격 주차 기능 등이 모두 적용되어 있으며 높은 차체 크기에도 불구하고 도심 주행과 주차가 매우 편리하게 이루어집니다. 특히 마이바흐 Mythos는 소음 차단 능력이 탁월해 운행 중 실내에서는 완전히 독립된 프라이빗 공간이 형성되며 고속도로에서도 바람 소리나 엔진 소리가 거의 들리지 않는 수준입니다. 실내 편의 기술은 그야말로 다른 차원입니다. 스마트 글라스 파노라마 루프는 투명도 조절이 가능하며 필요에 따라 자연광을 은은하게 받아들일 수도 있고 완전한 프라이버시 모드로 변경할 수도 있습니다. 실내 공기질 시스템은 고급 호텔 수준의 향기와 순도를 유지하며 개인 취향에 맞춘 fragrance 기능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한 음성 제어 기능은 운전자를 인식해 맞춤형 설정을 자동으로 불러오며 목적지 설정부터 좌석 조정까지 스마트하게 제어할 수 있습니다. 2026 메르세데스 마이바흐 Mythos는 경쟁 모델이라고 할 수 있는 롤스로이스 팬텀, 벤틀리 뮬산, 그리고 일부 슈퍼 럭셔리 리무진보다도 더 높은 수준의 맞춤형 제작 옵션을 제공합니다. 외관 컬러, 실내 마감재, 좌석 패턴, stitching, 조명, 심지어 개별 문양까지 모두 맞춤 제작이 가능해 오너만의 유일한 차량을 만들 수 있다는 점에서 그 가치는 단순한 차량을 넘어 하나의 예술 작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2026년형 메르세데스 마이바흐 Mythos는 럭셔리 세단 시장의 최종 완성형이라고 불릴 만큼 완벽한 모델입니다. 외관의 품격, 실내의 장인정신, 압도적인 성능, 최첨단 기술, 그리고 오너만을 위한 맞춤형 프레스티지 경험까지 모든 요소가 최고 수준으로 설계되었습니다. 이 차는 단순한 이동 수단이 아니라 오너의 사회적 지위와 취향을 상징하는 하나의 특별한 존재로 자리 잡습니다. 오늘 AR Auto Reviews에서는 2026 메르세데스 마이바흐 Mythos의 디자인, 성능, 편의 기능, 럭셔리 요소, 그리고 전체적인 가치를 깊이 있게 살펴보았습니다. 이런 하이엔드 럭셔리 모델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앞으로도 저희 채널에서 더 많은 최신 자동차 리뷰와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부탁드리고 앞으로 올라올 더 많은 리뷰를 놓치지 않으시려면 꼭 채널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AR Auto Reviews는 항상 여러분께 최고의 자동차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